구약성경 창세기 38장 1절에서 11절 말씀. 자, 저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제가 읽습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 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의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같이 읽습니다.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내 아버지 집에 있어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가 그 형들과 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창세기에 이제 12장부터 50장까지 4명의 족장이 나온다고 그랬죠. 누구였습니까? 첫 번째 아브라함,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그 다음에 야곱, 그리고 네 번째가 누구였죠? 요셉이죠. 요셉. 그래서 요셉의 이야기가 이미 시작이 되었죠. 그런데 38장에서는 뜬금없이 요셉의 이야기가 딱 중단되고 유다의 이야기가 등장을 해요. 이제 문학 구조에서 이런 것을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액자 소설이라고 이제 이야기가 쭉 진행되다가 소설 속에 다른 이야기가 딱 나오는 것처럼 여기에 이 쭉 지금 요셉 이야기가 쭉 진행이 돼서 마지막까지 진행이 되죠. 그런데 거기에 유다 이야기가 딱 끼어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38장에 이제 유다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데 지금 이제 그 유다는 야곱이 레아를 통하여 낳은 이제 네 번째 그런 이 야곱의 아들이죠. 그리고 그의 이름은 감사하다, 찬양한다, 이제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그의 이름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거기 38장 1절에 보면 그 후에 그렇게 시작이 돼요. 그 후는 언제냐? 앞에 37장에 있는 내용을 반영하지 않나 싶습니다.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바로 동생을 이제 상인들에게 팔아버리고 애굽으로 보낸 뒤에 예. 그러면 여러분 어떨까요? 이제 어떤 잘못을 하고 화가 나가지고 뭘 했더라도 성령이 그 안에 역사하시고 그러면은 깨닫게 돼요. 찔리게 돼요. 죄책감을 느끼게 돼요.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그 후에 그런 일을 저질렀고 죄를 숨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반성이나 어떤 회개나 어떤 돌이킴이나 그런 것이 없어요. 이제 그 큰 잘못을 했을 때 이제 아버지에게 잘못했다고 고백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형제들끼리 야, 이거 우리가 너무한 것 같다, 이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범했다, 그런 것도 없고, 그리고 동생이 팔려가서 얼마나 고생할까 이런 생각을 해서 다시 찾으려고 하는 어떤 노력도 없이 그냥 숨겨버려요. 숨겨버려요. 그냥 죄를 숨긴다. 그런데 죄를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이냐? 결코 죄는 숨길 수가 없다. 사람에게는, 아버지 야곱에게는 숨길 수 있지만 누구에게는 숨길 수 없어요? 하나님께는 숨길 수가 없다. 오히려 거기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 죄가 있을 때, 성령께서 우리를 지적하실 때, 깨닫게 하실 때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 돌이키는 거. 곧 이제 우리가 어떤 사람이 깨끗할까요? 바로 땀을 하나도 안 흘리는 사람, 뭔가 냄새가 전혀 안 나는 사람이 깨끗한 게 아니라 매일매일 씻고 또 씻고 단정하게 하고, 그것이 그 사람을 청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건강하게 하듯이 우리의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죄가 하나도 없다면 너무 좋겠죠. 그러나 우리의 생각과 행동과 실수와 여러 가지 가운데에서 알게 모르게 죄 가운데 살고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죄를 범하게 돼요. 그 죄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바로 회개예요. 성령께서 우리를 끊임없이 지적해 주십니다. 아마도 유다에게도 형제들에게도 성령께서 말씀하셨을 거예요. 깨닫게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걸 억눌러 버려요. 억눌러 버려요. 그러나 성도는 어떤 사람일까요? 그 음성을, 성령의 지적을 듣는 거예요. 돌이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께서 지적하실 때, 아, 아니야, 뭐 나만 그런가? 저 다른 형제들 아무도 뭐 아무 말도 없는데 나 혼자 괜히 뭐 그럴 필요 있나? 아니면 사람들 다 뭐 그렇게 사는 거지 뭐. 나만 특별히 뭐 잘못됐나? 요렇게 눌러버린다든지. 그렇지 않고 성령이 우리에게 지적할 때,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잘못 행동했습니다. 고백하는 것. 그리고 돌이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이키는 것. 끊임없이 이 시간도 이 새벽에 우리가 이 자리에 왜 나왔을까요? 바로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께 돌이키기 위한 거예요. 우리가 가다 보면 눈을 감고 여기서 제가 똑바로 이렇게 걸어가잖아요. 여러분, 뭐 매일 걷는 길이니까 똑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눈 감고 딱 저기까지만 가서 저 문까지 가더라도 저는 똑바로 간다고 쭉 가잖아요. 눈 떠보면 <laughs> 엉뚱한 데 가 있어요. 이게. 근데 우리가 마찬가지예요. 매일매일 뭐 똑바로 산다고 생각하지만 하루를 살고 나면 어때요? 그렇지 못해요. 엉뚱한 데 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 궤도 수정을 해야 돼요. 그게 뭐냐? 그게 바로 이 새벽 기도고 큐티고 말씀을 읽는 거예요. 말씀을 읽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몇 장 읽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깨닫는 거예요. 죄를 숨기지 말고 바로 하나님께 돌이키고 회개하면 자녀답게 만들어 주셔요. 경건하게 만들어 주셔요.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요. 우리가 죄를 하나님께 자백할 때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탕자를 받아주시듯이 받아주신다. 한번 따라합니다. 죄를 회개하라. 네, 그게 바로 성도를 성도답게 하셔요. 그런데 오늘 유다는 그렇지 못했어요. 그것이 어긋나게 만들어요. 계속 타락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등지게 만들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게 만들어요. 죄를 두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죄가 있는가를 살펴보고 그것을 자백하고 고백하고 그럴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복되게 하신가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 오늘 유다의 모습을 보면 회개하지 않는 모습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세속화로 계속 빠져들어가요. 세속화, 세상 속으로, 세속 속으로. 자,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2절 같이 시작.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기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예. 1절에도 마찬가지예요. 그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났다. 이제 에서도, 야곱의 형 에서도 어때요? 가나안을 떠나서 이제 이 약속의 땅이 아닌 다른 데로 벗어났잖아요. 그런 사례들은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기근이 오니까 약속의 땅을 떠나서 애굽으로 내려갔잖아요. 뭔가 먹을 거 때문에 내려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큰 봉변을 당할 뻔해요. 자기 아내를 잃어버릴 뻔해요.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았으면 아브라함과 그의 가정은 완전히 깨져버렸어요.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이삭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 하나님을 단지 그 약속의 땅을 떠나는 것은 단지 어떤 지리적으로 뭘 떠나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는 의미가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말씀을 떠나고 예배를 떠나고 지속적으로 52주 매주마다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예배에 참석하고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꾸준히 또 간간히 새벽 기도에 나온다면 건강함을 유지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매일매일 조깅을 한다든지 뭔가 운동을 한다든지 그러면은 건강이 그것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도 그냥 1년에 연중 행사로 4월 초파일 절에 가듯이 <laughs> 1년에 한 번, 두 번 나오고 그럼 건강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일에 더 빠져 있고 그 일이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을 방해한다면 그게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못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를 자꾸 하나님으로부터 등지게 하는 일은 우리를 세속화하게 만든다. 그건 우리에게 영적 건강에 결코 이롭지가 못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근데 오늘 유다는 어땠냐? 첫째, 그가 약속의 땅에서 벗어나기 시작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보이는 게 뭐예요? 예배와 제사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 아니에요. 세상적인 것, 세속적인 것들이 계속 눈에 띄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여인을 데려왔는데 어떤 여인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인이 아니라 가나안 여인을 데려왔다. 그 여인만 온 것이 아니라 그의 신앙과 우상과 그 모든 것이 딸려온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유목민이기 때문에 이 유다가 어떻게 해요? 매일매일 집에 있는 게 아니고 어디에 있어요? 밖에 나가 있어요. 양치러 나가 있어요. 그러면 아이들은 누가 양육해요? 그 부인이 다 양육하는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의 방식, 말씀의 방식이 아니라 뭐예요? 자기의 우상과 그런 방식으로 양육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이 뭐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거나 의지하거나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이런 것과는 거리가 먼. 유다로부터도 믿음의 본을, 유다 자신도 어떤 영적으로 깊이 있는 상태가 아닌데 그나마 집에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그랬잖아요. 둘째 아들을 낳을 때 그 유다가 어디에 있었다? 5절에 보니까 어디에 있었다고 그래요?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집에 없었다는 걸 이야기해요. 애기 낳을 때. 그러니까 집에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쩌다 한번 오니까 애들이 크다가 엄마 저 아저씨 누구야? 싶을 정도로 이 집에 거의 안 들어오고 지금 그런 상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점점점 유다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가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과 없는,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이 안 계신 모든 생각과 모든 일처리에 있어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그것이 그냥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결과가 매우 치명적이에요.
10절에 보면 거기 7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7절 같이 시작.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의 장자 엘, 어떤 죄를 범했는지 자세히 소개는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도무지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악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회개가 없으면 세상 속으로 세속 속으로 계속 빠져들어가면 결국 악하고 부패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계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야 돼요. 하나님을 가르쳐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자녀들을 양육해야 돼요. 끊임없이 권면해야 돼요. 말해야 돼요. 듣든지 안 듣든지 하나님 얼마나 좋은 분인가를 계속 이야기해 줘야 돼요. 노래를 불러주면 결국 그 노래가, 아버지 어머니가 불러준 노래가 나의 노래가 돼요. 여러분 라디오에서도 계속 유행가 들어봐요. 나중에 설거지하면서도 콧노래가 그거 나와요. 근데 CCM 들어봐요. 그러면은 내가 운전을 하면서도 항상 그 노래가 나오죠. 저도 그 좋아하는 찬송, 은혜 가운데 있는 찬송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 그 찬송 있잖아요. 근데 그 찬송을 왜 좋아했냐? 제가 태어나면서부터 주 안에 있는 삶이 좋아가지고 주 안에 있는 나에게를 찬송한 것이 아니라 저희 아버지가 눈만 뜨시면 어디를 가시든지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송을 하는 거예요. 계속 듣다 보니까 나중에는 그 노래가 아버지 노래가 아니라 내 노래가 되더라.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자녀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은혜가 있습니까? 그걸 이야기해 주세요. 간증을 이야기해 주세요. 기도를 이야기해 주세요. 기도의 응답을 이야기해 주세요. 그러면 어느 날 그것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우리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바로 자녀들을 성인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 거예요. 성인 그리스도인이란 뭘까요? 엄마가 너 교회 가야 된다. 교회 안 가면 안 된다. 또 교회 갔냐? 교회 가서 예배 잘 드렸냐? 그렇게 챙기지 않아도 자기가 알아서 양치하고 자기가 알아서 세수하고 자기가 알아서 학교 가듯이 하나님과 스스로 교제하고 스스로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누리고 그런 삶, 그런 성도가 되게 하는 것. 여러분이 함께하지 않아도 떨어져 있어도, 요셉이 떨어져 있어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잖아요. 그렇게 세워가는 거예요. 오늘 세속화의 결과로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로 그 장자 엘은 하나님이 치셔서 결국 죽게 되었다. 장자만 그랬습니까? 둘째 아들도 그 악한 행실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해서 결국은 죽게 되죠. 그리고 어때요? 셋째도 죽을까봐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두려움에 휩싸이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삶은 어떻게 될까요? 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세속화에 빠진 삶은 뭘까 될까요?
많은 것을 가진 것 같으나 두려움에 휩싸여요. 그러나 하나님이 다스리면, 하나님이 함께하면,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 특징 중에 하나가 뭘까요? 평강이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평안을 누리기 원하십니까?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는 게 뭘까요? 죄가 하나도 없으면 좋죠. 그러나 죄가 있을 때 하나님께 회개하는 그 삶, 그게 성도의 삶이에요. 바로 성도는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모인 것이 아니라 죄를 깨닫고 성령이 말씀하실 때 끊임없이 회개하고 회개하고 회개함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자, 깨끗함을 받은 자, 매일매일 정결함을 입는 자, 그게 바로 성도다운 거룩한 부르심에 입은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세상 속으로 세상 속으로 세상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누구에게 더 가까이요? 하나님께 날마다 날마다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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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분별력은 단순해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등지는 일인가, 이 두 가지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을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일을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등지게 하는 일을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그 일이 아무리 좋은 일이고 명분이 좋다 할지라도 여러분을 하나님으로부터 자꾸 멀어지게 한다, 그건 안 좋은 일이에요. 그것이 악한 일, 설령 나를 죽이고 뭐 세상을 막 무슨 뭐 안 좋게 하고 꼭 그렇지 않더라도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하나님과 점점점 소원하게 하는 그런 일이 있다면 그것을 정리하고 더 가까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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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면 그게 복의 길이고 은혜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그리고 승리의 길이 될 줄 믿습니다.